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회 행정부 이 학년 프랑스어과 이효린.
일 학년 스페인어과 조병훈입니다.
저희는 학생회 행정부 이 학년 중국어과 최가인.
일 학년 프랑스어과 강건혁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저희가 미추홀 외고 생활을 하면서 가지고 다니는 물품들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실까요? 고고싱!
고고싱!
아니, 그럼 어떻게 하는데? 제가 먼저 소개할 것은 바로 이 텀블러입니다.
오, 색깔 이쁜데요?
그쵸? 제 스타일이거든요.
음. <laughs> 아, 노란색 좋아하세요?
그쵸?
아.
어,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면은 이제 수업 시간에 목이 마를 때나 아니면 면학 시간에 물을 마시고 싶을 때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물을 마실 수도 있고, 또 하- 저희가 학교에 오 일 동안 있다 보니까 항상 물을 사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비싸죠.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교실에 아이스티나 핫초코 같은 거를 배치하는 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타 먹을 때도 페트병보다는 이렇게 텀블러를 사용하면 더 좋고 환경도 이렇게 지킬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제 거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 저는 먼저 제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클로즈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키링도 있고, 여기는 이제 미추홀의 공식 배지, 그리고 이건 얼마 전에 어, 저희 학생회 인스타그램 계정 팔로우 이벤트로 받은 귀여운 배지가 있습니다.
오, 너무 귀여운데요?
그쵸? 누가 제작했는지 아세요?
누가 제작했어요?
저요. 그러면 제 첫 번째 물품은 바로 이 비타민입니다. 제가 이거를 언제 가장 많이 먹냐면, 먼저 시험 기간에 조금 체력이 떨어질 때, 그럴 때 면역을 보충하기 위해서 먹기도 하고, 가끔 면학을 하다 보면 졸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쉬니까 졸음을 깰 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항상 많이 챙겨 먹는 편입니다.
저도 아까 하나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쵸, 맛있죠? 이게 진짜 완전 제일 잘 산템.
일단 저는요, 음, 맞아. 짠. 보이시나요? 간식입니다. 어, 사실 저희 학교에 밴딩 기계가 있기는 한데 그거 말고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간식들을 따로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어, 이렇게 따로 간식을 챙겨 다닙니다.
월요일은 벌써 얼마나 되신 거죠?
아, 근데 이거 제가 먹은 게 아니고 이거는 제 친구들이 다 뺏어 먹은 건데 원래 많습니다.
그럼 저의 첫 번째 물건도 이제 소개해 보도록 할 텐데, 저의 첫 번째 물건은 이제 졸음껌입니다. 이제 졸음껌이 왜 필요하냐면 이 미추홀 생활 아주 바쁘리 바쁘고 현대사회보다 지금 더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 미추홀 생활 이를 버티기 위해선 이 졸음껌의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필요합니다.
제가 다음으로 소개할 물건은 바로 짜잔! 이게 뭔지 아시나요?
담요요!
맞아요. 이렇게 담요인데 제가 이걸 언제 사용하느냐? 바로 면학 시간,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잠을 자고 싶을 때 이렇게 담요를 덮어서 자면 여기가 내 집 안방, 안방인 것 마냥 너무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어요.
제 다음 물품은 바로 아코디언 파일입니다. 이 파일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미추홀외고 입학 설명회에 와서 받은 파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미추홀외고라고 예쁘게 적혀있죠? 어, 저희 학교 특성상 학습지 같은 걸 되게 많이 나눠주는데 L자 파일보다는 과목별로 정리할 수 있는 아코디언 파일이 훨씬 더 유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얼마 전에 중국어 시간에 배운 음식 문화에 관한 프린트고, 또 이거는 이제 저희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개설한 Research and Seminar라는 과목의 학습지인데요. 저는 영어 과목 공부를 할 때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뭐 도식화를 해서 정리하는 게 보기 편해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혁 씨는 혹시 영어 과목 공부할 때 어떻게 하세요?
저는 선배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하지 못해서
<laughs> 아, 혹시 무작정 암기하시는
원서는 다독이 짱입니다.
근데 솔직히 맞긴 해요. 원서는, 원서는 진짜 N회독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오케이. 다음 제가 얘기를 드릴 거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 뭔지 아시나요?
이게 뭐죠?
이거는 진짜 제가 미추홀 다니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짠! 예쁜 네잎클로버 키링이 같이 들어있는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는 왜 필요하냐면 저희 학교 특성상 이제 파일로 과제를 해야 되거나 수행을 해야 되는 게 많은데 그때 이제 파일별로 그 모아서 유에스비에 넣어 가지고 다니면 주말에 수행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뭐 피피티 발표를 해야 될 때 다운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 되게 유용하게 쓰는 물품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어요. 혹시 병훈 씨도 유에스비 쓰시나요?
저는 이제 체계적이지 못해서 유에스비보다는 이제 노트북 바탕화면이 지금 굉장히 난잡한 상태로 있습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 이렇게 생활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생활하면 안 되고 저처럼 유에스비를 가지고 다니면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저의 두 번째 물건을 소개해보도록 할 텐데, 저의 두 번째 물건은 이제 원서 에이포 용지를 뽑은 묶음들입니다.
오, 되게 많은데 어떤 내용이에요, 이게?
이게 이제 뭐 많은 챕터들이 있지만 첫 번째 챕터만 얘기해보자면 이제 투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영어 원서를 이게 이렇게 뽑아놓은 건데, 이제 영어 원서를 왜 굳이 원서를 하지 않고 에이포 용지를 뽑냐 하면 이게 영어 원서는 굉장히 두껍고 시험 범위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필기하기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래서 이제 에이포 용지를 뽑아서 필기하기도 편하고 이제 글씨도 크게 해서 이제 공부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저의 공부 꿀팁입니다.
아, 근데 저도 이 영어 원서랑 관련돼서 약간 꿀팁이 있거든요. 그 저희 이 학년은 심화 영어라고 따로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원서로 공부를 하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저희 현재 기말고사 범위 중에 첫 번째거든요. 근데 여기를 좀 더 잘했습니다. 여기를 짠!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문단별로 나눠서 요약을 해서 제가 소주제를 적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문단별로 요약을 하면 그 문단의 흐름을 되게 알기가 쉬워요. 저희 미추홀외고 그 시험 자체가 좀 암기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시험 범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문단별로 어떤 문장이 가장 중요하고 어떤 내용이 가장 중요한지를 알고, 알고 있으면 되게 시험 문제 풀기가 되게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문단별로 요약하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계세요.
저는
오케이, 다음. 이거요?
빠진 것 같아요.
이거 어디? 저거?
제 거예요, 제 거.
아, 너 거야, 너 거야?
네.
이거 설명해줘. 이왕 떨어진 김에.
떨어진 김에 설명해 보도록 하자면 미추홀 배지입니다. 배지가 이제 얼마 전에 진행됐던 미추홀 팔로우 이벤트에서 이제 상품으로 나눠주던 미추홀 귀여운 범고래 배지인데 방금 떨어지고 말았어요. 집에 가서 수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릴 거는, 맞아, 이것도 엄청나게 꿀팁이야.
가성비도 챙기고 수업 시간도 챙기고.
귀여운 베개.
네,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물품은 최근에 배웠던 프랑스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어, 봉, 봉주르.